오늘은 글로벌 여권 파워를 나타내는 헨리 여권 지수의 2025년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헨리 여권 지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헨리 여권 지수는 글로벌 이주 컨설팅 기업인 헨리앤파트너스가 매년 발표하는 세계 여권 순위입니다. 국제항공운송협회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전 세계 199개국의 여권을 평가하는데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국가의 수를 기준으로 순위를 매깁니다. 여기서 비자 없이 방문이란 비자가 전혀 필요 없는 경우는 물론 도착 비자나 전자비자와 같이 비교적 쉽게 입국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경우도 포함됩니다. 우선 한국의 여권 파워가 세계 상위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한국 여권은 올해도 세계 3위권에 진입했는데요. 무려 192개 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는 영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핀란드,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과 동률을 이루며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여권 보유국 중 하나입니다. 올해 가장 주목할 만한 변화는 싱가포르의 약진입니다. 작년에는 6개국이 공동 1위를 차지했지만 올해는 싱가포르가 단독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싱가포르 여권 소지자들은 전 세계 227개 목적지 중 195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2위는 일본으로 193개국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습니다. 4위 그룹에는 오스트리아, 덴마크, 아일랜드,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노르웨이, 스웨덴 등 유럽국이 대부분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 국가의 여권으로는 191개국을 자유롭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지난 10년간의 변화입니다. 아랍에미리트는 지난 10년 동안 72개국에 대한 비자 면제를 추가로 확보하며 가장 큰 성장을 이룬 국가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반면 미국은 2015년 2위에서 현재 9위로 하락하며 베네수엘라에 이어 두 번째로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중국의 경우 60위까지 순위가 상승했으며 특히 자국의 비자 정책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58개국 시민들에게 비자 면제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이 중 절반이 지난 1년간 추가된 것입니다. 반면 최하위권 국가들의 여권 파워는 여전히 취약한 상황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단 26개국만을 비자 없이 방문할 수 있어 최하위를 기록했으며 시리아, 이라크, 예멘, 파키스탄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헨리 여권 지수가 19년간 조사를 진행해온 이래 최상위와 최하위권의 격차가 가장 크게 벌어진 해이기도 합니다. 1위 싱가포르와 최하위 아프가니스탄의 비자 면제국 수 차이는 무려 169개국에 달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각국의 외교력과 국제관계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지속적으로 상위권을 유지하며 국제사회에서의 영향력과 신뢰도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